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농민 모두 하나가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부산 시민들께 선언합니다. 이제 부산은 하나다! 하나다! 3당 합당으로 갈렸던 민주 세력이 완전히 하나로 복원되었다. 부산이 다시 민주의 성지가 되었다. 부산에서 불던 정권 교체 동남풍이 이제 태풍이 됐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당신이 못다 이룬 지역주의 극복의 꿈, 당신의 친구 문재인이 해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를 키워주신 부산에서 문재인이 만들 제3기 민주정부의 꿈을 말씀드립니다. 확고한 안보 대통령 되겠습니다. 선거 때가 되니 또 색깔론, 종북몰이가 돌아왔습니다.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 여권 후보들은 선거 때마다 도지는 고질병이라고 치더라도 야당 후보까지 색깔론에 가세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손으로는 김대중 정신 바라면서 호남표를 바꾸자 하고 다른 손으로는 색깔론으로 보수표를 바꾸자는 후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지난 10년간 안보에 실패한 안보 무능 세력에게 또다시 안보 맡길 수 있겠습니까?
못 맡깁니다.
이랬다 저랬다 정체성을 알 수 없는 후보에게, 그런 안보 불안 세력에게 안심하고 안보 맡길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제는 가짜 안보를 진짜 안보로 바꾸는 정권 교체해야 한다. 한마디로 군대도 안 갔던 사람들이 저 문재인에게 아무나 꺼내지 마라. 맞습니까? 한반도에 전쟁은 다시 없을 것입니다. 압도적인 국방력으로 북한의 도발을 무력화시키고 동북아 평화 질서를 우리가 주도해 나갈 것입니다. 한반도 문제는 우리가 주인입니다. 우리가 주도해야죠.
네!
한반도 평화를 든든하게 구축해서 가장 확실한 안보 만들겠습니다. 강력한 탈 원전 정책과 청정 상수원 확보로 안전하고 건강한 부산 만들겠습니다. 북한 핵을 해결해서 부산을 육해공 복합 동북아 물류거점 도시로 키우겠습니다. 부산은 해양과 대륙의 경제를 잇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부산 경제 살려낸 경제 대통령, 부산 일자리 해결한 일자리 대통령, 그것으로 평가받겠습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국민 통합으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 저 문재인과 함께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부산 시민들께서 저 문재인의 손을 잡아주시겠습니까?
네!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금융, 해양, 영상산업을
문재인!
자, 여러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여러분, 파도치는 부두가에 지나간 일들이 다수 남았는데 지금은 어디서 넌 점점 나를 잊었나.
자, 어머님. 네. 자, 어머님, 자, 올라오세요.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자, 가세요.